안녕하십니까. 강화도 토박이 공인중개사 구자옥입니다. 오늘은 강화대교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선원면 연리, 잘 가꾸어지고 또 잘 세팅되어 있는 어, 농막을 하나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땅은 백육십구 평에 전기, 상하수도, 어, 정화조까지 다 들어와 있는 주말농장입니다. 토지 경계에는 각종 유실수들이 아주 다양하게 심겨져 있고, 어, 또 관리도 지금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. 주변에 딱히 기피시설 없고 본 농막은 아, 이 차선에서 한 육십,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. 에, 주변에 이렇게 한적하고 고요해서 나중에 주택을 지으시는데도 좋은 입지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